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은 종말론적입니다. 세상의 종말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가르침은 성경 전체에 흐르는 매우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세상의 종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파루시아에 대해 희미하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이 세상은 그 시작이 있었던 것처럼 그 마지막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강 읽어서 그렇지 자세히 성경을 읽는다면 세상 종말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말씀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금방 알게 될 것입니다. 학자들은 신약 성경에만 마지막 때에 언급한 것이 300회 이상이 된다고 말합니다. 성경 말씀 25절마다 한 번씩, 한 번꼴로 마지막 때, 세상의 종말, 예수님의 오심, 파루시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세상 종말에 대해 반복해서 말하는 이유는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는 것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이 왔다고 경고한 이 말씀은 초대교회 시대부터 있어온 말씀입니다. 2000년이 흐른 지금도 아직 세상 종말 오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지난 2000년 동안 성경은 거짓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던 그때를 마지막 때, 말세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장 2절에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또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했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 말씀은 마지막 때 말세가 시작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고 하셨습니다. 비록 우리가 보기에는 시간이 이미 오래 흘렀고 그 흐름이 더디게 보일지 몰라도 역사의 물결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향해 하루하루 정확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시대건 세상 종말과 주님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았던 시대는 교회가 부흥되었고 성도들이 경건하게 살았지만, 종말에 대해 무관심했던 시대는 교회가 쇠퇴하고 성도들의 믿음도 희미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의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맨 처음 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종말 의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았습니다. 매일매일을 마지막을 살고 있다 하는 생각이 그들의 삶에 긴장감을 주었고 세속주의, 물질주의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대 기록에 따르면 핍박의 시대를 살았던 그들은 서로 만나게 되면 땅에 지팡이로 물고기를 그렸다고 합니다. 그때 상대편도 똑같이 물고기를 그리면 서로의 손을 잡고 오 형제여 그렇게 불렀습니다. 물고기는 익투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말씀의 첫 글자만 딴 표시였어요. 그리고 그들이 헤어질 때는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십니다, 이렇게 격려하면서 뜨겁게 안아주었다고 하지요. 여러분, 만나고 헤어질 때 주님 다시 오심을 확인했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그러나 불행하게도 요즘에는 종말의식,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생각을 잃어버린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대한 메시지 교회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자 교회는 점점 영적 능력 잃어가고 있고 예수 믿는 성도들 삶이 무기력해지고 영원을 바라보는 눈도 흐려지고 있습니다. 마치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롯의 처와 같이 그저 세상에 푹 빠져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책에서 읽은 이야기입니다. 애플 컴퓨터 CEO인 스티브 잡스는 2011년에 죽기 전에 미국 서부의 명문대학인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대학교 졸업식에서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연설로 알려져 있는데 이 연설에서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17살 때 어떤 글을 읽었습니다. 그 글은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언젠가는 바른 길에 서 있을 것이다.
If you live each day as it was your best, your last, someday you will most certainly be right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후 나는 50살이 되기까지 33년 동안을 매일 아침 일어나 거울을 보면서 나 자신에게 이렇게 묻곤 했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 하고자 하는 이 일을 할 것인가? 그리고 이 질문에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한다면 저는 다른 것을 해야 한다고 깨달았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곧 죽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명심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삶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늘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날마다 마지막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늘 마지막을 살고 있다는 의식, 이 종말의식, 이게 우리 인생을 가치 있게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땅은 장망성입니다. 장래망할 성이요. 주님 부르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께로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베드로 사도는 1세기 핍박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라고 말을 꺼냅니다. 그리고 세상 종말, 주님의 재림에 대해 비웃는 사람들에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신다. 단지 늦어질 뿐이다. 주님이 더디 오는 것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 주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기억하라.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어떤 모습으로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늘 마지막을 살고 있다는 의식을 가진 성도들은 이렇게 산다, 오늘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마지막을 사는 사람의 모습이겠습니까? 첫 번째, 베드로 사도는 가장 먼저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여기 보면 베드로 사도 마지막을 살고 있다는 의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여기서 정신을 차리고 라는 말은 헬라어로 소프로네사테라고 합니다. 이것은 올바른 마음, 침착한 마음을 의미합니다. 왜 베드로 사도는 만물의 마지막 때는 정신 차려야 한다 라고 얘기했을까요? 아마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바빠질 것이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천재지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고 또 미혹하는 자들이 일어나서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이 그렇지 않습니까? 따라서 마지막 때를 사는 성도들 정말 정신 차려야 합니다. 어떻게 사는 것, 정신 차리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과 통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디서 일하시는지를 알고 내가 가야 할 길, 할 일 알고 있기에 어떤 일을 만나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작은 어려움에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마치 캄캄한 길을 걷는 것처럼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이 침착한 마음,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한 것은 사실 자신의 경험에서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기 바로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에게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부탁했죠. 그러나 베드로 기도 안 했습니다. 잠을 잤습니다. 잠이 든 베드로에게 와서 깨우면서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주님이 다시 말씀했지만 그런데도 베드로 그냥 잠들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보낸 무리가 주님을 잡으러 왔을 때 잠에서 깨어난 베드로 제정신 차리지 못하고 자기 감정대로 칼을 휘두르다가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고 말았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주님 붙잡혀가자 멀찍이 뒤따라가서 제사장 집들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었는데 그때 한 계집종이 그를 보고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다.
그 말을 듣자 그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한 번만이 아닙니다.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여러분, 깨어 기도하지 않고 잠만 자다가 그는 비참한 상태에 빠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자기 생각대로 자기 감정대로 살다가 자신도 모르게 베드로처럼 비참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주님은 늘 기도로 깨어 있었습니다. 늘 기도하셨죠. 하늘 아버지와 교제했고 기도로 하늘 아버지의 뜻을 알고 순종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죽음을 앞에 두고 기도할 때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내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때에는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면 할수록 십자가 죽음, 하늘 아버지의 뜻인 것 점점 분명해졌다는 말입니다. 주님은 세 번째 기도를 마치신 후에는 너무나 당당하게 조금도 흔들림 없이 십자가의 그 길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기도해야 합니다. 왜 사람들의 마음이 갈대처럼 흔들립니까? 왜 작은 어려움 앞에 무너지고 작은 유혹 앞에 넘어지고 맙니까? 기도 안 해서 그렇습니다. 혹시 산곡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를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새벽기도 다시 도전해 보십시오. 금요 심야기도 자리 오셔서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영을 깨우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늘 마지막을 산다는 의식을 가진 사람은 사랑하며 살게 됩니다. 본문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 사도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몇몇 조사기관에서 낸 통계에 따르면 사람들 대부분이 죽기 전에 제일 많이 후회하는 것 1위는 바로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죽음 직전에서야 비로소 내 가족을 더 사랑할 걸, 내 친구들, 내 주변 사람들 더 잘해줄 걸, 이렇게 후회한다고 합니다. 죽음 앞에서야 사랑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베드로 사도 종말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여기에 나오는 뜨겁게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크테네라는 단어입니다. 힘껏 노력하는, 전심전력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골인 지점을 향해 뛰어가서 거의 막 다다르게 되었을 때 결승선에 먼저 닿으려고 쑥 머리를 내밀거나 가슴을 내미는 바로 요 행동이 에크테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거기에 달려 있다는 듯이 사랑하십시오. 저는 이 번역이 참 좋습니다. 내 삶이 거기에 달려 있는 것처럼, 내 인생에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사랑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실제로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굶주린 사람을 보면 식사를 제공하고, 잠자리 없는 사람 기꺼이 잠자리 제공합니다. 무엇보다도 사랑은 오늘 성경에 보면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죄를 덮어준다, 그것은 용서해 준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 용서를 만들어냅니다. 그렇다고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죄를 덮는다는 뜻은 죄를 무시한다거나 가볍게 여긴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으로 죄를 덮어서 그 죄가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이 죄를 묶습니다. 사랑의 무게가 너무 커서 더 이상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덮는다라는 말의 반대는 들추어내다 이죠. 사랑이 없으면 끊임없이 남의 허물을 들추어냅니다. 비난합니다. 공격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어주시지만 마귀는 죄를 들추어내고 정죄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이름이 참소자, 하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귀는 기적도 행하고 능력도 행하고 병도 고치지만 마귀가 결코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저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마귀에게 속한 사람인지 알아보려면 그가 사랑하며 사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옳은 말이라고 다 합당한 말은 아닙니다. 어떤 목사님이 마귀 중에 진실을 말하는 마귀도 있다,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는데, 아니 사실을 말을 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훈련 일반가정 교재 예수님의 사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려서 집안이 너무 어려워서 창녀촌으로 팔려간 자매가 있었답니다. 그곳에서 지내는 동안에 몸과 마음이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그런 중에도 이런 자신을 이해해주는 진실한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사랑으로 자신의 허물을 다 덮어준 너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둘이 결혼하고 평범한 주부로 새 삶을 시작하게 되었답니다. 전도를 받아서 교회 다니기 시작했어요. 교회에서 집사 직분을 받고 부부 집사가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 아는 사람 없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교회에 다니는 어느 집사님이 우연히 이들의 과거에 대해 그만 알게 되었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그 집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사랑으로 덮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집사 다른 교인들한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무개 집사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세요?
그렇게 퍼져나간 귓속말, 그들 부부만 모르는 공공연한 교회 비밀이 되었습니다. 이들 부부는 언제부터인가 교인들의 태도가 달라졌음을 느끼게 되었어요. 자기들만 나타나면 힐끔거리며 자리를 피했습니다. 교인들의 싸늘한 시선, 이 부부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절망에 빠졌습니다. 결국 어느 날 밤 이 부부는 수면제를 나눠 먹고 극단적인 선택, 그만 자살을 하고 말았습니다. 장례식을 하는 날 집례하던 목사님 흐느껴 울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양들을 돌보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리 떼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옳은 말 하는 것보다, 진실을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이웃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하는 것이야말로 늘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고 의식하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을 산다는 의식을 가진 사람은 서로 봉사하고 섬기는 삶을 삽니다. 자, 본문 10절과 11절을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베드로 사도 은사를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고 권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게 되면 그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봉사하며 남을 섬기는 삶을 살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봉사하면 좋을까요? 은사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각각 서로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그래서 어떤 이는 찬양을 잘하고, 어떤 이는 가르치기를 잘하고, 어떤 이는 권면을 잘하고, 어떤 이는 음식을 잘 만듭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여러 다른 은사를 주신 것은 그 은사 가지고 교회 잘 섬기고 서로를 잘 섬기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를 섬겨보십시오. 또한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를 위해서 봉사해 보십시오. 마치 청지기가 주인의 말에 순종하듯이 우리는 그런 자세로 서로 봉사하면 좋을 것입니다. 내 이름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부흥회를 하면 목사님들이 참 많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가장 무서운 마귀 두 놈이 있는데, 한 놈은 섭섭마귀이고 또 한 놈은 삐딱마귀다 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섭섭마귀, 삐딱마귀. 섭섭마귀란 교회 일에 자기가 다 껴야 되는데 끼지 못하니까 섭섭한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삐딱마귀는 사람들이 나를 알아줘야 되는데 안 알아줄 때 들어오는 무서운 마귀라는 거예요. 모두가 자기 이름 드러내고 싶고 내가 주인이고 나를 알아줘야 되고 이런 마음을 가질 때 마귀가 틈을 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누가 말하려거든 하나님 말을 하는 것처럼 해라. 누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내 말, 내 힘, 내 것, 내 능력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다가는 나도 모르게 섭섭마귀, 나도 모르게 삐딱마귀에게 걸릴 수 있으니까 우리는 은사 받은 대로 선한 청지기처럼 섬겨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아요. 남을 잘 섬기려면 내가 낮아져야 돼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산다. 이 믿음의 고백 가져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을 섬기러 오셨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제물로 주시기 위해 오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런 주님을 따르는 예수 믿는 사람, 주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니 주님 닮아서 이 마지막 때 섬김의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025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지난 1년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한 해의 시작이 있고 마지막이 있듯이 우리 인생에도 마지막이 있습니다. 이 세상 종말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나는 늘 마지막을 산다, 이 마음 가지고 더 기도하고 더 사랑하고 더 섬기면서 살아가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 기쁘게 주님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